알았어, 일단 빨리 갈게. 대답은 하고 끊어라!
<laughs>
대답은 좀 하고 끊어!
이 사람의 취향이란 게 있는 건데 왜 대답을 요구해? 넌 그게 문제야.
야, 야, 이, 너 그렇게 끊으면 싸가지 없다는 소리 들어.
너 지금 이거 현질라이팅이야.
아니,
사람이 "응."
알았어.
하고 끊을 수도 있는 사람이 있고 그냥 끊을 수도 있는 사람이 있는데 나는 그냥 끊는 사람의 유형인 거야.
알았어, 미안해.
넌 그게 문제야. 뭐가 미안한데.
왜 다시 전화 안 해줘?
왜 그래야 하지?
응?
왜 그래야 하지?
한 번쯤은 두, 아, 두 번은 다가올 수 있잖아.
넌 그게 문제야. 왜 바래 나한테?
말하면 안 되는 거야?
너가 잘못한 거야.
미안해, 인정할게.
뭐가 미안한데?
처음부터 끝까지 다?
미안할 짓을 왜 하는데?
실수했다.
그니까 왜 실수를 하냐고.
사람이 언제나 완벽할 수는 없어.
왜 완벽하지 못해? 너는 그게 문제야.